2024년 9월 4일 시황 및 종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답답한 시장이었죠. 그런데 조정심매수라는 의견이 굉장히 좀 많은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얘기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먼저 확인을 좀 해보게 되면은요. 코스피 시장에서는 외국인이 9,863억 매도를 했고요. 기관이 7,300억 매도를 했습니다. 개인이 1조 6,485억 매수를 하게 됐는데, 기관과 외국인이 동반 매도를 하다 보니까 시장은 2600을 하회를 했고요. 제 예상으로는 2555 수준까지는 추가적인 하락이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내용은 좀 이따가 섹터를 얘기를 할 때 왜 제가 2555라고 얘기를 하는지가 나올 거고요. 코스닥은 외국인이 매수 매도를 좀 반복을 했었는데 다행히 외국인은 매수로 마감을 했습니다. 265억 매수를 했고요. 기관은 1496억 매도를 했습니다. 개인이 1129억 매수를 했는데 지지선까지는 왔습니다만 추가적인 하락은 지속적으로 좀 이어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좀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섹터를 얘기를 해 드릴게요. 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7%가 하락했습니다. 엔비디아가 9.53% 가까이 하락을 했고요. AMD, 인텔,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이런 대형 기술주들이 동반 하락을 했습니다. 반도체 피크 아웃 논란이 지속이 되고 있죠. 그래서 제가 어제 얘기를 해드렸었던 건 지지선 부근까지는 왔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어제 기준으로 오늘 반등이 안 나오면요, 95달러 부근까지 조정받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말씀을 해드렸죠. 그렇게 되면서 지금은 115달러를 이탈을 하게 되면서 95달러까지 조정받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여기에서 확인해 보게 되면 미 법무부가 엔비디아의 반독점 관행 조사 관련 소환장을 발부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죠. 그렇게 되면서 장 외에서도 2% 하락을 했습니다. 미 법무부는 엔비디아가 자사의 AI 칩을 독점적으로 사용하지 않는 구매자에게 불이익을 주고 있다, 이런 우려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참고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오늘 미국 증시는 추가적인 하락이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0.45% 미니 선물과 미니 나스닥, 그 다음에 미니 S&P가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특별한 이슈가 없다라고 하면 95달러까지 조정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시장에서는 지금 다음 주죠. FOMC 회의에서 0.25%포인트 상승할 것이다, 금리 인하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갑자기 뭐 0.5%포인트 인하 가능성도 있다, 뭐 이런 얘기가 좀 나오고 있어서 그 내용이 들어오게 되면 반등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보고는 있겠지만, 지금 뭐 상황으로 보게 되면 제가 생각하는 건 엔비디아가 95에서 97달러까지 조정을 받은 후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고, 아마 그거에 맞춰서 FOMC 회의가 개최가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매수하면 안 된다, 시기상조다, 이런 얘기를 좀 해드렸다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 시기상조라고 얘기를 계속 해드리는 거냐면, 오늘 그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게 이 내용이었어요. 잠깐 확인을 해보게 되면, 쪽집게 낙관론자, 미국 증시가 8주간 7에서 10% 하락할 것이다, 저가 매수 얘기다라고 얘기를 하고, 이 제목만 보게 되면 조정을 받으니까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어제 나스닥이 3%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3% 두 번 더 하락하면 그 다음은 10%죠. 그러면 이제 매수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제가 생각하는 건 FOMC 전까지는 아닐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두 번째, 국내에서도 동일한 얘기가 나왔습니다. 국내에서도 증권가의 시각은 어떤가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시기상조, 경기 침체를 우려하는 것은 시기상조고 단기 조정에 따른 저점 매수 전략을 펼쳐야 한다. 그러니까 밀리면 여기에서도 사라는 거예요, 한국 주식도. 근데 제가 생각하는 건 말씀드렸듯이 FOMC 회의 결과가 나올 때까지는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아래에서 말씀을 해드렸던 것처럼 95에서 90달러 오게 되면 그때부터 담으셔야 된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STO가 상승으로 마감을 하는 모습이 연출이 됐다가 음봉이 나왔습니다. 음봉이 길게 나왔는데, 뭐 전반적으로 보게 되면 음봉이긴 한데 그나마 좀 오늘 시장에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뭐 SOT가 상승을 했다라고 적어 놓은 거고요. 그 다음에 가상화폐 관련주는 하락을 했죠. 하락을 했습니다.
뭐 금리 인하 임박 발언 등으로 인해서 비트코인 가격이 변동성을 끼칠 가능성이 있다. 연준이 이달 금리 하락을 단행하게 되면 비트코인 가격이 20%까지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 나오게 되면서 하락하는 모습이었고요. 광고 역시 하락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플랫폼 간 경쟁 강도가 높아짐에 따라서 하반기 국내 인터넷 기업들의 광고 매출이 성장이 쉽지 않다. 뭐 이런 얘기가 좀 있는 거고요. WTI도 4% 하락했죠. 그러다 보니까 뭐 정유라든가 LPG 관련주가 하락을 하는 모습이었는데, 뭐 금리 인하가 미국에서 진행이 되게 되면 그 다음에는 뭐 가격 인상이 될 수도 있다, 전기 인상이 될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만, 오늘 전반적으로 보게 되면 WTI가 글로벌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뭐 살아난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원자력 발전은 오늘 그나마 좀 반등이 나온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2차전지 전기차 관련주가 하락을 하는 모습이었는데, 보게 되면은 지금 순수 전기차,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 차의 배터리 총 사용량이 22.4%가 증가를 했는데요. 올해 상반기 국내 3사 배터리의 사용량이 시장 점유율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3.1% 하락을 했다. 뭐 이런 내용도 있었고요. 어제 기준으로 탄산리튬 가격이 킬로그램당 71.5 위안을 기록을 했다. 2021년 11월에 킬로그램당 581.5 위안 대비 87% 하락했기 때문에 뭐 수익성이 악화가 우려가 되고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게 되면서 약세를 좀 보였습니다. 뭐 미국에서도 테슬라를 포함을 해서 뭐 소폭 올라온 종목들도 있습니다만 전반적으로 좀 약세를 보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몇몇 섹터를 얘기를 해드렸지만 실질적으로는 거의 전업종 하락이에요. 전업종이 좀 하락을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국내뿐만이 아니라 일본도 하락을 하는 모습이었죠. 그래서 뭐 종합주가지수가 3.15% 하락했고 코스닥이 3.76% 하락을 했고 니케이가 4% 하락하고 있고요. 토픽스가 3.65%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오후 들어서 국내 시장이 갑자기 하락을 했던 모습은 어제 그 일본 중앙은행이 금리 인상 진행할 거야 이런 얘기를 했죠. 그러다 보니까 뭐 미국에서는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뭐 경제지표 영향이다, 그래서 주가가 하락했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보기에는 뭐 엔캐리 트레이드에 대한 이슈가 너무 셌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이 영향으로 인해서 일본이든 한국이든 뭐 전반적으로 약세가 좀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은 주가는 조금 더 조정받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으니 이 점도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그 다음에 제가 언급을 해드렸던 종목들, 뭐 지지선을 이탈을 하게 되면서 조정받았던 종목들이 꽤 있습니다. 뭐 보시게 되면 뭐 이 종목들에서 지지선을 이탈하는 종목들이 나왔을 거예요. 뭐 종가까지 제가 체크를 확인을 못했기 때문에 이 중에서도 나왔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뭐 제가 계속적으로 얘기를 해드리는 건 5% 이상에 대해 뭐 상승을 하거나 하락을 했던 종목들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위주로 좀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최대한 뭐 30분은 좀 넘기지 않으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30분 시간이 좀 남았다 그러면 위에 있는 종목 중에서 몇 가지 종목을 한 번 더 얘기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플레이위드부터 시작을 해서 이녹스첨단소재, 동국씨엠, 동국산업, 매커스, TCC스틸, 솔브레인홀딩스, 씨에스윈드, 아바코, 티에스이, 드림텍, 그린리소스 이 종목 먼저 차트를 통해서 얘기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요, 플레이위드입니다. 어제 그 급락이 좀 나오는 모습이 연출이 되었죠. 그런데 버티자라고 좀 얘기를 해드렸고요. 오늘 빠르게 반등이 나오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오늘 그 게임주가 전반적으로 약세였어요. 그런데 플레이위드만 상승을 했다라는 거 참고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장은 여전히 뭐 똑같습니다. 8,200원 부근, 8,150원, 8,150원 부근까지는 추가적인 상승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 8,150원을 돌파를 하게 되면 그 다음에 9,300원인데 여기에서는 로한2라는 게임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에 대한 여부에 따라 달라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주가는 여전히 바닥에 있다라는 걸 참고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얘기해드렸던 종목 중에서, 그러니까 얘기해드렸던 종목 중에서도 뭐 매수가 된 종목들이겠죠. 정확하게는 그 안에서도 유일하게 뭐 상승을 했던 종목이 아닌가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는 이녹스 첨단 소재. 이녹스 첨단 소재. 뭐 오늘 특별한 이슈는 없었습니다. 근데 뭐 과거 뉴스를 좀 확인해 보게 되면 OLED 소재 실적이 예상치를 뛰어넘었기 때문에 하반기에도 역시 애플에 대한 기대감이 형성이 되었고, 내년에는 확실히 주가는 상승해 있을 것이다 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근데 그 내년에라는 얘기가 앞으로 1년 후죠. 그러니까 2025년 하반기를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이 점을 좀 참고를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 좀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요. 지금 박스권으로 좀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박스권으로 움직이고 있는 모습인데 이탈을 했다가 올라오면서 마감이 됐어요. 뭐 애플 아이폰에 대한 출시 얘기가 좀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뭐 물론 화웨이도 같은 날 얘기를 하겠지만 그러면 일시적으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내일 시장에 아마 조정 받을 거예요. 엔비디아가 반등이 나오지 않는 한. 그러면 하락 출발로 시작을 할 것 같은데 얼마나 빠르게 반등이 나오느냐의 여부가 굉장히 중요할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내일 만약에 시작이 하락으로 출발을 할 가능성이 높고요. 그 다음에 반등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좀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그게 아니다 싶으면은 지금 뭐 26,800원 부근까지 26,800원에서 27,000원 요 부근까지 올라오게 되면 그냥 정리하는 방향으로 진행을 하셔도 무방할 것 같은데 뭐 실적이 하반기에 되게 좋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뭐 내일 하락 출발을 하더라도 29,000원대까지는 일시적으로 올라올 가능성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뭐 버틸 수 있으신 분들은 29,000원대까지 뭐 본전 부근까지 뭐 버티셔도 무난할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동국씨엠 8월 19일 날 매수가 진행이 됐던 종목이었고요. 저항을 돌파를 하고 지지가 여기에서 나왔어야 되는데 오늘 뭐 이탈을 하는 모습이 연출이 되었습니다만 보시게 되면 지금 박스권이죠. 이렇게 박스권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올라오게 되고 조정이 원래 여기에서 이렇게 나오면서 반등이 나왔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한 차원 더 밀리게 되면서 다음 지지 구간까지 좀 밀려 있다. 그래서 지지 나올 가능성이 좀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확인해 봐야 될 거는 내일 시장 조정 받는다라고 하면 이거 6,600원대까지 조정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내일 조정을 좀 받는다 그러면 7,000원 이탈 시 절반 줄였다가 6,600원 부근에서 재매수하는 전략, 그렇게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지지선 부근까지는 밀렸다. 그런데 만약에 미증시가 하락을 하게 되면 추가적인 하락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 7,000원 이탈 시 절반 줄여서 6,600원 부근 되면 재매수해가고 단가 줄이고 그 다음에 반등 나오게 되면 7,900원대까지 올라올 가능성이 있으니 7,900원에서 정리하자. 이렇게 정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동국산업 박스권을 돌파하려고 하는 시도가 나왔던 거죠. 그런데 저항 부근에서 시장이 조정을 받으면서 같이 하락을 하는 모습을 좀 연출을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거는 5,450원 있죠. 5,450원까지는 조정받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 뭐 큰 폭으로 조정을 안 받는다라고 하면 기준은 그거예요. 내일 시작을 해서 60분봉의 저점을 이탈을 하게 되면 일부 정리, 그리고 5,450원에서 재매수하자. 그리고 6,250원 부근에서 정리하자. 이해되셨죠? 내일 시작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라는 거죠. 제가 생각하는 건 엔비디아 때문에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그런데 반등이 나올 수 있죠. 오늘 아침처럼 그냥 소폭 반등이 나올지 아니면 뭐 다 밀렸다 반등 나오자 그래서 반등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60분봉이 형성되었던 저가가 이탈을 하게 되면 그때는 정리를 하셔서 5,450원에서 재매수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올라오게 되면 6,250원에서 정리하자 이 말씀 드리는 겁니다. 비중 줄였다가 밑에서 사갖고 위에서 그냥 정리하는 방향으로 매매를 하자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매커스. 지금 전략이 아마 거의 동일할 거예요. 거의 동일할 겁니다. 매커스도 어제까지는 지지선 부근에서 마무리가 됐어요. 그런데 오늘 하락을 하게 되면서 이거는 정리하는 방향으로 진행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단 하나만 더 확인을 해보게 되면 8,500원 있죠? 8,500원. 요거는 좀 적어야겠네요. 그 전 거랑 다르니까. 최종 손절가. 이 8,500원 이탈하게 되면 7,500원대까지 하락할 가능성이 있어서 8,500원을 제시를 해드렸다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거는 박스권으로 움직여서 뭐 잘랐다가 밑에서 다시 매수를 해서 올라오게 되면 박스권 상단에서 정리하면 되는 방법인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지금 밀리게 되면 너무 크게 밀릴 것 같으니 이런 종목은 정리하자라는 얘기인 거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TCC스틸.
TCC 스틸은 박스권 상단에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즉 전 저항이죠. 거기가 지지가 됐던 거고요. 그리고 밀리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매수의 가격이 34,600원에서 35,000원 사이입니다. 그러면 오늘 저가 있죠. 오늘 저가 34,750원, 34,750원 손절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본전에서 정리가 되는 거죠. 본전 정리. 리스크 관리를 지금 저는 다음 주 수목까지는 좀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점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솔브레인 홀딩스. 솔브레인 홀딩스를 보게 되면 저항이 이렇게 있었어요. 저항이 이렇게 있었고 그 전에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이렇게 있었던 거죠. 그리고 지지는 여기 나왔습니다. 49,500원. 요거는 49,500원이 손절가다. 이탈하지 않으면 버틴다. 버틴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뭐 특별하게 뭐 이거는 얘기할 게 없어갖고요. 전략은 딱 보이니까. 씨에스윈드. 씨에스윈드는 요거는 정리하는 방향으로 진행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정리하는 방향. 오늘 만약에 6만원을 지지를 했다면 반등 여지가 충분히 있었겠지만 지금은 6만원을 이탈을 하게 되면서 이 종목은 내일 정리하는 방향으로 진행하세요. 내일 정리. 근데 이럴 경우가 있어요. 다시 6만원 위로 올라온다. 6만원 위로 올라오면 6만원 위로 올라 홀딩. 6만원 위로 올라오면 홀딩. 내일 하락 출발하고 양봉이 이렇게 나오게 되면서 올라오게 되면 홀딩. 그래서 이거는 최소 20분은 지켜보자. 20분 지켜보자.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바코. 아바코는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이거는 조금 더 지켜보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 OLED 관련주고요. 좀 안타깝긴 하다 뭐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뭐 특별한 이슈는 크게 없는 것 같은데 뭐 IT 반도체 이쪽이라서 그냥 매물이 좀 나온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거는 내일 조정 받을 가능성 높겠죠. 그런데 지금 보시다시피 13,350원, 13,350원 종가 기준으로 올라오면 홀딩. 그러면 무슨 얘기냐면 이거는 3시 전후에 결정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3시 전후. 그런데 역시 60분봉이 중요하다. 그냥 이렇게 보죠. 60분봉 저가 이탈 시 매도. 그리고 두 번째 12,600원 이탈 시 매도. 둘 중에 하나는 아마 나올 겁니다. 60분봉 저가를 이탈을 하게 되면 매도, 12,600원 이탈 시 매도. 이게 내일 얼마로 출발을 할지 몰라서 이렇게 두 가지 전략을 좀 제시를 해드렸고요. 둘 중에 아무것도 아니다 그러면 버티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티에스이. 어제까지는 버티는 날이었는데 오늘은 하락을 했습니다. 하락을 했고, 이거는 오늘 저가 있죠. 오늘 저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42,800원. 42,800원. 이거는 손절가 잡으셔야 되고요. 손절가 말고 비중 축소를 합시다. 비중 축소. 비중 축소해서 38,500원 재매수 전략. 42,800원 이탈 시 비중 축소하시고요. 38,500원에서 재매수해서 이렇게 끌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끌고 가서 정리를 하는 방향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드림텍. 드림텍도 계속 저항이 있었죠. 이렇게 저항이었는데 이 저항을 지금 돌파를 시도했는데 못한 거고요. 이거는 지금은 좀 버티면 좋겠습니다. 최종 이탈가 하나 말씀드리자면요. 이거는 8,200원 최종 이탈가입니다.
최종 이탈가는 8,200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큰 폭으로 조정을 받았던 게 그린리소스였는데 잘 버티다가 오늘 크게 좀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요거는 정리 방향이 맞을 것 같아요. 정리하는 방향으로 봅시다. 만약에 내일 반등 나오게 되면 18,500원인 거고요. 16,600원 이탈 시 정리해요. 정리하는 방향으로 봅시다. 이거는 이게 맞는 것 같아요. 반등 나오고 시간이 꽤 걸릴 것 같아서 뭐 물론 제약바이오 쪽이 상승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그리고 뭐 배터리 쪽도 얘기가 다시 한번 나올 수 있고요. 지금 시장에서 보고 있는 건 2차전지 되게 안 좋다라고 하는데 오늘 보게 되면 그렇게 최악은 아니라고 보고 있거든요. 뭐 전체적으로 뭐 조정받을 만큼 받았다라고 개인적으로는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 뭐 물론 당장 뭐 매수를 하라는 건 아니고요. 다음 주까지는 좀 지켜봐야 된다라는 걸 좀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데, 그러면 차라리 다른 종목을 매수를 하는 게 훨씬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실적이 나오는 배터리 있으니까 그런 종목 쪽으로 결정을 해보자, 이렇게 좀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플레이위드부터 시작을 해서요, 그린리소스까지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엔비디아 오늘 좀 밀릴 것 같고요. 엔비디아 밀리면 나스닥 당연히 밀릴 거라고 보고 있고, 그러면 이번 주 다음 주까지는 뭐 밀렸다가 그냥 뭐 그 반등, V자 반등은 아니가 횡보 가능성은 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횡보 기간에 나오는 종목 중에서 타이밍에 나오는 종목 얘기를 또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일단은 좀 자중하자. 그리고 지지선이 얼마 남지 않은 종목들, 그런 종목들은 정리를 좀 하는 방향, 그러니까 비중 축소를 좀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요. 지지선을 이탈하는 종목들 주봉상으로 확인해 보십시오. 주봉상으로 지지선을 이탈하는 종목들은 정리를 하자, 이런 차원으로 말씀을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그 제가 올해 4월부터였죠. 4월 말일이에요, 정확하게. 4월 24일부터 제가 계속 관심 종목이다라고 얘기를 해드렸던 종목들이 있고요. 그 안에서 웬만한 종목들은 지금 정리하는 방향으로 얘기를 해드렸었고, 그래서 정리가 된 종목들도 엄청 많고요. 그런데 혹시 제가 언급을 했던 종목 중에서 뭐 이거는 정리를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다 하는 종목들에 대해서는 댓글로 적어주시면 그 종목에 대해서는 제가 확인되면 AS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힘든 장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머니프리웨이 모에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